자, 그럼 이제 우리 세균과 관련해서 마지막 볼 게 남았죠. 식품위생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주요 세균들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간혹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한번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주요하게 봐야 될 거, 우리 뭐 요런 애들은 또 뒤에 가서 또 나오기도 하기도 합니다. 식중독에서도 나오고 감염병에서도 나오고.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나와 있는 건 뭐나, 뭐냐면 바실러스죠. 바실러스. 자, 바실러스부터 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실러스 우리 어, 봤던 거예요. 앞에서 우리 나왔었죠. 한번 벌써 내열성 포자를 만드는 균이었어요. 그래서 그람 양성의 호기성, 통성염기성 간균으로요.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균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되게 중요한 게 바로 내열성 포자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열성 포자를 만든다라고 하면 바로 바실러스가 있었죠. 자, 그람 양성의 호기성, 통성염기성 간균이에요. 자, 그다음에 자연계에 널리 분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되게 흔해요. 정말 웬만한 것은 다 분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흔하게 발견이 되기 때문에 웬만, 어, 되게 식품에 흔하게 발견이 되는 균이에요. 그래서 식품 오염의 주역이 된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전분, 단백질 분해력이 둘 다 뛰어나요. 그럼 이 소리는 뭐냐면 전분 식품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단백질 식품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다. 둘 다에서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하고 관련된 밀접한 거 마지막에 비어있죠. 자, 그래서 바실러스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비어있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새로 나오는 거 뭐가 있느냐면요. 자, 우선 부패하고 관련을 해서 부패, 변질과 관련해서 첫 번째. 아, 이거 보니까 아까 그랬어요. 아, 이 전분, 단백질 분해력이 둘 다 뛰어나잖아요. 특히 전분식품에서도 문제를 일으키는데 쌀. 그러니까 밥, 밥이죠? 밥. 아, 뭐, 그, 쌀이란 표현으로 저번에 나오기도 했어요. 쌀, 쌀밥. 자, 그 다음에 뭐 빵, 밀가루. 이런 거에 변질에 관여를 해요. 그러니까 전분식품의 변질에 관여를 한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전분식품의 변질에만 관여하는 게 아니라 육류의 부패에도 관여합니다. 육류의 부패에도 관여하고요. 그 다음에 되게 특이한 변폐가 있어요. 통조림에 풀레 사워 변폐에도 관여해요. 그래서 우리 보통 밥이나 빵이나 밀가루 같은 전분식품과 관련해서 문제를 일으키는 균, 그러면 바실러스입니다. 대표 중에 바로 바실러스예요. 그래서 이것도 시험 문제에 나왔던 게 바로 딱 이거예요. 쌀밥의 변질에 관여하는 애가 누구냐고요. 네, 바실러스예요. 자, 그 다음에 그, 그뿐만 아니라 육류의 부패에도 관여하고요. 통조림의 풀레 사워 변폐에도 관여를 해요. 여러분, 통조림이요, 변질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밀봉되어 있잖아요. 근데 변질이 되면 보통 가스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빵빵하게 어떻게 되냐면 부풀어 올라요. 어, 이렇게 통조림 이렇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외관이 변하지 않습니다. 가스가 안 만들어져요. 가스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외관이 변하지 않는 통조림의 변폐에 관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랫, 말 그대로요. 부풀어 오르지 않고 그냥 평평합니다. 그래서 평평한 외관이 변하지 않는 이 변폐에 관여하는 거 어, 바로 바실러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뒤에서 공부할 식중독과도 관련이 있어요. 식중독, 어, 바실러스 균 중에는요, 바실러스 균 중에는, 어, 이, 봤더니 식중독을 유발하는 애들도 있어요. 나중에 뒤에서 공부할 세레우스. 세레우스균 식중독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감염병의 원인균이기도 해요. 감염병을 일으키는 데도 있어요. 탄저 있죠. 탄저균이 바로 바실러스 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우리 우리 균의 학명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바실러스 세레우스. 이건 뭐 그닥 중요한 거 아닌데, 뭐 속명은 뭐 이렇게 물어보면요. 앞에 있는 균, 이게 앞에 있는 이름이 속명이고요. 뒤에 있는 게 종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합쳐서 뭐라고 하냐면 학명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 다음 중 미생물 속은 이렇게 말하면 앞에 걸 물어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그냥 시험 문제에서 우리는 그때 이런 이 정도 나와요. 식중독 균은. 그럼 식중독 균은 이렇게 물어보면 거의 전체를 물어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 학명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시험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형태는요. 아, 다음 중 어, 세균은 뭐 세균은 뭐 미생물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전체 보통 바실러스 세레우스 보통 이렇게 명칭이 전체가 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은 앞에는 앞에 속명만 주어진 거죠. 그래서 바실러스 뒤에 여러 가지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런